가수 휘성, 최휘성 삼십팔, 이 약물 투입과 관련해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휘성은 지난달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경 서울 송파구의 한 건물 화장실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었어요. 경찰은 한 남성이 쓰러져 있다는 신고로 출동했는데요. 현장에는 비닐봉지와 주사기 여러 개, 액체가 담긴 병 등이 있었다고 해요. 해당 남성이 휘성임을 확인한 경찰은 마약 투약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소변검사를 했는데요. 결과는 음성으로 확인되었어요. 경찰은 휘성이 사용한 약물이 마약류로 지정되지 않은 수면마취제 종류인 것을 확인했어요. 추후 휘성을 다시 불러 수면마취제 입수 경위 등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해요. 앞서 휘성은 지난달 이십육일 마약류를 구매한 혐의로 경찰 수사 대상에 올랐다는 사실이 알려졌어요. 경북경찰청 관계자에 따르면 경찰은 최근 휘성이 프로포폴을 투약했다는 진술 및 물증을 확보했어요. 경북경찰청 측은 관련된 사건을 하고 있는 건 맞지만 그 외 수사 진행 상황은 확인해주기 어렵다 고 전했어요. 한편 휘성은 지난 이천십삼 년 수면 마취제의 일종인 프로포폴 투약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았으나 무혐의 처분되었어요.